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진행할 기업 분석은 현대카드입니다.
Wow.
이천이십사 년도 상반기 채용 시즌이 다시 새롭게 오픈함에 따라 현대카드 인턴 공고가 게재되었습니다. 이러한 공고를 바탕으로 현대카드의 현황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로는 현대카드의 존재 이유입니다. 네, 현대카드가 왜 존재할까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자면 저는 바로 현대자동차라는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러분이 자동차를 구매하는 상황을 가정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결제 방식은 대표적으로 두 가지일 겁니다. 네, 첫 번째로는 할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로 리스입니다. 이 두 가지 상품 모두 고객 신용도를 활용한 제-, 상품이라는 특징이 있지만 이 할부는 어, 카드 상품을 끼는 거고, 그리고 리스는 대출의 성격이 강합니다. 결국 할부와 리스, 이 모든 것은 어, 여신 상품에 해당함으로써 카드사가 영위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카드는 카드사로서 할부와 그리고 리스를 활용해서 현대자동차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팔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잘 이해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구체적인 서비스와 상품으로 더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블루 멤버스입니다. 이 블루 멤버스라는 것은 어, 결국 현대자동차 그리고 기아자동차를 구매하신 분들이 어, 자동으로 어, 가입이 되는 멤버십인데요. 어, 이 멤버십을 가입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블루 멤버스 포인트라는 게 적립이 됩니다. 이 포인트로 어, 또 다른 새로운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포인트로 결제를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차량 유지와 관련된 비용을 지출하실 때 포인트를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루 멤버스가 적용되어 있는 현대카드의 카드 상품이 있는데요. 바로 대표적으로 플래티넘 플러스입니다. 이 플래티넘 플러스의 가장 큰 특징은 그 현대카드의 포인트 제도인 M포인트와 그리고 블루 멤버스 포인트가 동시에 적립이 된다는 거예요. 어, 예를 들면 M포인트의 적립 금액의 약 삼십 퍼센트가 블루 멤버스 포인트로 추가 적립이 됩니다. 어, 이렇듯 현대카드의 서비스 그리고 카드 상품은 자동차와 결합이 되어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결국 현대카드는 현대자동차의 그림자 아래에 있는 기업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바로 현대카드의 연체입니다.
어, 이십칠 일 카드업계에 따르면, 어, 현대카드는 영 퍼센트의 연체율을 기록했다는 보도가 나왔어요. 어, 이 현대카드의 연체율은 영 점 구구 퍼센트로 작년 대비 약 영 점 일사 포인트가 내려간 수준이었습니다. 어, 사실 이 현대카드의 영 점 구구 퍼센트의 연체율은 조금은 놀라운 수치였는데요. 다른 카드사들, 예를 들면 하나카드, 우리카드, 국민카드는 모두 이 퍼센트의 연체율을 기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지금은 카드사의 연체율이 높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가장 먼저 고물가, 고금리 시대에 이 카드 대금을 갚을 수 있는, 그리고 상환 능력이 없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이게 가장 큰 이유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카드사의, 어, 업권의 특징을 갖고 있는데, 어, 카드사는 이금융권이라는 업권적인 특징 때문에 연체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습니다. 어, 그 이유는 이 가맹점 수수료가 인하되면서 여신 상품에 집중했던 카드사의 전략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어, 이 가맹점 수수료가 뭐냐면, 어, 카드사는 원래 기존에 가맹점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이 가맹점들이 일으킨 카드 매출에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가져오는 구조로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선거철만 되면 꼭 이 정부가 가맹점 수수료를 건드려요. 그래서 이 가맹점 수수료는 지속적으로 인하되었고, 어, 결국 수익성이 악화되니 카드사들은 여신 상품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 여신 상품이라고 하면 카드사의 현금 서비스, 카드론, 리볼빙에 해당하는데요. 이런 여신 상품들의 이자를 수취해 나가는 구조로 이 카드사들이 새로운 수익처를 발굴해 나간 거죠. 그렇지만 카드사는 이금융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이금융권은 결국 은행에서 심사가 거절난, 즉 일 금융권에서 심사가 거절난 신용도가 낮은 고객이 유입되는 곳이었습니다. 어, 실제로 카드사의 메인 고객들은, 어, 신용등급 오 등급, 육 등급 고객이고요. 이런 고객들은 신용도가 낮기 때문에 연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그러나 현대카드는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아, 그냥 여신 상품을 더 이상 팔지 않으면 된다라는 전략으로 밀고 나갑니다. 실제로 이십삼 년도 기준 현대카드는 이십이 년도 대비 리볼빙의 약 이십사 퍼센트를 줄였고 현금 서비스는 팔 퍼센트, 그리고 카드론은 십육 퍼센트를 감소시켰습니다. 판매를 안 하니 자연스럽게 연체율도 낮아지겠죠. 네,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현대카드의 대표적인 여신 상품인 카드론의 금리입니다. 이 금리는 또 다른 말로 가격을 의미하는데요. 어, 결국에는 고객들이 대출을 빌리고 빌린 원금에 지불해야 될 이자가 가격을 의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대카드의 카드론 가격은, 어, 전체 평균에서 봤을 때는 가장 낮은 수준에 해당했어요. 실제로 칠백 점대까지는, 어, 가격이 낮은 수준이었다가 육백 점, 오백 점에 해당하는, 어, 저신용자들을 대상으로는 가격을 높이는 추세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네, 더 많은 기업 분석의 원문과 자소서 문항풀이는 저희 사오칠 deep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